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현대자동차 아반떼 차량은 엔트리급의 차량을 원하는 수요층을 확실하게 구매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차량의 장점이라면 1.6 가솔린 스마트 등급 개소세 인하 판매 가격 2,034만원부터입니다. 아반떼의 장점이라면 준중형급 차량으로 전장 4710mm, 전폭 1825mm로 널찍한 실내 공간이 장점입니다. 준중형급 SUV 차량인 스포티지, 투싼의 전장 4685mm, 4640mm보다 더 긴 전장을 가집니다. 스포티지 시작가격 2,793만원, 투싼 시작가격 2,729만원으로 아반떼 차량과는 약 700만원의 가격 차이가 납니다. 700만원의 가격 차이로 인해 더욱 저렴하게 경쟁적인 차량을 원하시면 아반떼 차량이 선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아자동차 소형급 SUV 차량인 셀토스 차량으로 비교를 하더라도 셀토스 차량의 전장 4390mm로 아반떼 대비 약 320mm 차이가 나기에 셀토스 차량은 소형급 SUV 차량으로 분류가 됩니다. 셀토스 차량의 1.6 가솔린 터보의 시작가격 2266만원부터입니다. 국내 판매 중인 차량 중 경차를 제외하고 가장 저렴한 차량인 아반떼 차량은 베뉴 소형급 SUV 차량의 크기에도 못 들어가는 마이크로급 SUV 차량으로 4m급의 차량입니다. 4.7m급의 아반떼 차량은 복합연비 15.0km/l의 준수한 연비를 보여 차량 가격, 차량 크기, 연비 면에서 최상의 차량으로 출시 후 지금껏 차량의 출고 대기가 필요한 차량입니다. SUV 차량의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세단 차량인 아반떼 차량의 판매량이 줄어들 것 같지만 아반떼 차량의 판매량은 굳건하게 유지됩니다. 2025년 5월 국산차 판매량에서도 4위로 6,310대가 판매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차량보다 많이 팔리는 차량으로는 기아 소렌토, 현대 디올뉴, 팰리세이드, 기아 카니발 차량만이 판매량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고 2025년 4월 실적에서는 6,991대를 판매하여 국산차 판매 실적 3위에서 4위로 낮아진 실적입니다. 아반떼 차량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중고차 가격 방어가 최고 수준이고 아반떼 차량만큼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도 없습니다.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은 장기 렌트 리스 진행 시 고장가 적용으로 월 이용료가 저렴합니다. 아반떼 차량은 차량 구매, 장기 렌트, 리스로 활발하게 판매가 잘 됩니다. 저금리 할부 진행 3.6%에서 4.1%, 장기 렌트, 리스 진행은 약 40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반떼 차량은 유행을 타지 않고 꾸준하게 판매되고 높은 중고차 시세가 보장되는 차량으로 인기입니다.
요즘에는 쏘렌토, 산타페, 카니발, 팰리세이드 등의 중대형급의 차량이 인기지만 합리적이고 경제성을 추구하는 분은 아반떼 차량을 선택합니다. 아반떼 차량은 1.6 가솔린 차량의 선호도가 90% 이상입니다. 요즘에는 한 집에도 2대 이상의 차량을 소유한 분도 많습니다. 세컨드 차량으로 아반떼 차량이 안성맞춤입니다. 경차인 모닝, 레이, 캐스퍼보다도 연비가 더 좋습니다. 아반떼 차량의 차량 구매, 장기 렌트, 리스 진행을 원하시면 문의 주세요. 저금리 할부, 장기 렌트, 리스 진행은 비교 견적으로 가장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